소시오패스를 내 삶에서 제거하는 최고 비결. 소시오패스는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지 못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어떤 수단이든 사용하는 도덕관념 없는 조작자이다. 그들은 당신의 감정을 먹고사는 흡혈귀와 다름없다. 착한 척, 이해하는 척할 필요도 없다. 당신의 정신건강을 위해 가차없이 끊어내야 한다. 첫째, 관계 단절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소시오패스와의 관계는 당신을 서서히 죽이는 독이다. 가능하면 완전히, 그리고 영구적으로 그 관계를 끊어내라. 연락처를 차단하고 소셜 미디어에서 삭제하고 그들이 접근할 수 있는 모든 통로를 막아라. 그들의 어떤 회유나 협박에도 흔들리지 마라. 당신은 그들에게 더 이상 줄 것이 없다. 둘째, 감정적 방패를 들어라. 그들은 벌레다. 그들이 당신에게 어떤 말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라. 그들은 당신의 분노, 슬픔, 심지어 동정심까지도 이용할 것이다. 그를 감정 없는 벌레처럼 취급해라. 그들의 존재를 인식하되 그들에게 아무런 감정적 가치도 부여하지 마라. 쟤는 그냥 벌레구나. 나의 감정을 소모할 가치도 없다라고 스스로에게 되뇌어라. 그들은 당신의 감정이라는 먹이를 줘야만 존재감을 느끼는 기생충이다. 그 먹이를 끊어버려라. 셋째, 업무 관계라면 극도의 사무적인 태도를 유지해라. 직장 상사나 동료 등 불가피하게 마주해야 한다면 극도로 사무적인 태도를 유지해라. 사적인 대화는 일절 금하고 오직 업무와 관련된 내용만 주고받아라. 그들의 개인적인 질문이나 감정적인 이야기는 단호하게 무시하거나 업무와 관련 없는 이야기다라고 잘라내라. 그를 투명인간 취급하듯 대해라. 넷째, 증거를 확보하고 침묵하지 마라. 그들이 당신에게 피해를 주거나 부당한 행동을 한다면 모든 증거를 기록하고 보관해라. 대화 녹음, 문자 메시지, 이메일, 그리고 그들의 부당한 지시나 행동에 대한 상세한 기록을 남겨라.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믿을 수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들의 실체를 알려라. 당신이 침묵할수록 그들은 더욱 대담해질 것이다. 다섯째, 당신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삼아라. 그들은 당신에게 아무것도 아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정신건강과 행복이다. 소시오패스들은 당신의 삶에 아무런 긍정적인 영향도 주지 못한다. 오히려 당신을 불행하게 만들 뿐이다. 그를 당신의 삶에서 지워버리고 당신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라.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고 그들에게 휘둘릴 필요가 없다. 기억해라. 그들은 변하지 않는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하고 가장 현명한 방법은 그들을 당신의 삶에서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다.